일단 여기 안고 여기다 둔 수부터 일단 잘못이고, 이렇게 진행된 다음에 여기 두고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뒀잖아요. 둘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아, 이렇게 된 다음에 결과를 놓고 본다면 이 좌하귀의 삶이 두려웠다 그러면은 차라리 여기를 그냥 막고 이쪽을 공격을 당하면 공격 당하는 대로 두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이거 수습하는 게. 여기가 차라리 한 집 반 정도 불리한 진행입니다. 아니면 여기도 공격당하기 싫고 여기도 살고 싶으면 희생타로 이거 하나를 둬서 이렇게 두면 축으로 잡아야 되죠. 그때 이렇게 두면 요것도 비슷하게 한 집 반 정도 불리해요. 손해를 좀 봐줬기 때문에 귀도 살고 이렇게 살면은 한 집 반 정도 불리한 거로 둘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실전은 이거 선택했잖아요. 그럼 여기 귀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죠. 백이 여기 들어올 때 이 치 받았는데, 치 받았을 때 혹시 이렇게 받아주는 거를 기대한 걸까요? 이거를 기대했다라는 거는, 아, 이것도 옛날에 이렇게 뒀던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근데 이렇게 되면 흑이 선수로 살았어요. 백이 두텁기는 한데 후수잖아요. 이렇게 된 다음에 흑이 이런 데 끊어가면은 이거는 오히려 흑이 약간이라도 좋은 진행이에요. 그러니까 백일로 막으면 안 된다. 백은 이렇게 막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위로 올라서는 건 당연한데 여기까지 교환한 다음에 흑은 여기를 손 빼고 여기 지금 둔 거잖아요. 손을 여러 번 뺐거든요. 그러면 한 번 아예 더 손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가오면 쭉 늘고, 그러면 이제 백이 여기다 둬서 이거를 거의 잡았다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상변을 두면 물론 요런 데 붙이는 뒷맛이 있긴 있습니다만 이 집도 커서 요 귀를 죽였다고 흑이 못 둘 바는 아니에요. 백이 약간 좋습니다만 뭐 그건 이미 요런데 아까 한 방 맞은 것부터 조금 불만이어서 그런 것뿐이지 큰 차이는 아니다. 한 집 정도 불리한 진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거 아니고 실전에서는 이거 하나 자충을 메워놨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서라도 어, 실전에 여기다 두고 살았는데 이게 아니라 여기를 끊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패싸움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여기를 두면 끊어서 여기를 단수 치면은 요 패할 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데 팻감 만들기 공작 들어갑니다. 이런 데 젖히면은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백도 패를 졌을 때 부담이 크기 때문에 함부로 못 젖힙니다. 그러면 못 젖힌다는 얘기는 늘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위로 두는 게 있으니까 겁나면 위로 둬야 되는데, 여기서 요거 하나 두고 이 넘는 거를 남겨놓고 요 자리를 뻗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아예 넘어버리고 이걸 따게 만드는 이게 차라리 낫습니다. 요거는 한 집 정도 불리한 그런 진행이에요. 요거 죽었지만 이런 데 단수 치는 것도 있고 고깃값은 했다는 거죠. 상변에서 흑이 이득 본 것도 있고. 근데 이것도 아니고, 아, 지금 어쨌든 난 이거 죽이긴 싫어 그러면은 그냥 끊는 수도 있어요. 아까 금방 보여드린 건 절해가 보여준 참고도고 요건 카타고가 보여주는 건데, 이 단수 끊으면 여기 단수를 바로 치고 팻감이 없으니까 바로 패로 돌입하는 건데, 흑은 요 팻감이 하나 있습니다. 절대 팻감이죠. 요건 받아야 되고 따요. 이걸 잇는 거는요, 여기 끊겼을 때 너무 부담이 큽니다. 그럼 백도 요렇게 팻감을 쓰는 정도인데 따요. 여기를 또 그럼 백 따겠죠. 그럼 이렇게 두 칸 벌리고 여기 끊기는 거 이렇게 보강하면은 이렇게 칩니다. 백이 두텁기 때문에 이 진행도 백이 한 집 이상, 뭐 한 집 반 가까이 좋긴 합니다만, 흑도 여기에 귀를 살렸고 좌변은 선착했고 다만 이쪽이 백이 두텁다 이런 건데, 이게 실전보단 백 배 낫죠. 실전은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여기서 이런 데 빠져서 단점 이렇게 이어주는 거는, 원래는 여기에서 초일류 기사들 같으면 이대로 뒤집어지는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백이 너무나 좋습니다. 요런 수, 아, 버리고 두는 발상만 했다면은 이거 안 두고 끊는다든가 다른 데를 줬을 거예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돌을 버릴 줄 알아야 실력이 됩니다. 저도 잘 못하는 거지만 우리 아마추어들이 꼭, 아, 항상 바둑을 둘 때 생각해야 되는 그런 바둑 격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